엔 원을 갖다가, 에, 어떻게 된다고요? 이십 퍼센트를 증가시킨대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증가시키면 어떻게 돼요? 이 일 점 이 엔 원이 되겠죠. 그죠? 자, 이거는 우리가 상사법칙에서 엔 원분의 엔 투는, 그죠? 큐 원분의 큐 투예요. 그죠? 큐 원분의 큐 투예요. 그럼 유량은 얼마나 증가하느냐, 이거야. 유량은. 그러면은, 유량은 큐 투는, 큐 투는 큐 원 곱하기 엔 원분의 엔 투 아닙니까? 그죠? 이거는 일 점 이가 증가가 되니까 일 점 이 큐 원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유량은 얼마나 증가가 돼요? 이십 퍼센트가 증가가 되는 거죠. 그죠? 삼십일 번 수질과 관련된 용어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했습니다. 두 번째, 디오란 오수 중에 산소 요구량을 말하며 오염수가 높을수록 산소 요구량이 적다? 적지가 않고 크죠. 그죠? 커져요. 삼십이 번 각계 통기관의 간격은 접속하는 배관의 최소 얼마 이상으로 해야 된가? 각계 통기관은 그 통기 삼십이 밀리미터, 삼십이 에이, 삼십이 밀리미터 이상. 또 어떻게 돼요? 관의 이분의 일 이상이 돼야 됩니다. 이분의 일 이상. 이분의 일 이상인데 최소 간격은 삼십이 밀리미터보다 적어질 수는 없어요. 예. 삼십삼 번 급탕 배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했습니다. 두 번째, 온도 변화에 따른 배관의 팽창 길이는 배관의 선팽창, 선팽창 계수의 반비례. 여기, 여기서 반비례합니까? 예? 여기서 온도 변화에 따른 배관의 팽창 길이가 선팽창 계수하고 반, 반비례 관계에 있습니까? 비례 관계지, 그죠? 자, 삼십사 번. 배수 수직관과 통기 수직관을 연결하는 통기관은 결합 통기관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 번. 다음 중 급수 배관의 관경 결정과 관계없는 것을 했습니다. 예, 이거는 확대관 저항 계수는 관계가 없어요. 삼십육 번. 급탕 장치 내의 전수량이 삼천 리터인 오 도씨의 물을 육십 도씨까지 가열할 때 물의 팽창량은 얼마냐는 얘기예요. 단 오 도씨의 물의 밀도가 영 점 구구구 킬로그램 퍼 리터, 육십 도씨 물의 밀도는 영 점 구팔사 킬로그램 퍼 리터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삼십육 번 데타 L은, 데타 L은 여기서, 여기서 로, 로 투분의 로 원 마이너스 일 곱하기 백으로다가 우리가 팽창량을 갖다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여기다 그냥 대입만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로 투가 얼마입니까? 영 점 구팔삼이죠. 그죠? 예, 영 점 구팔삼, 영 점 구팔삼 분의 영 점, 어, 영 점 구구구, 영 점 구구구 마이너스 일 곱하기 천, 백. 얼마가 나와요? 얼마가?
아니, 백이 아니라 여기서, 예, 여기서 내용적을 갖다가, 에, 여기서 전수량 삼천, 삼천을 갖다 곱해야죠. 그죠? 삼천 리터를 갖다가 곱해야죠. 그죠? 곱하기 삼천. 그러면은, 어, 팽창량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서 요걸 갖다 구하면은 사십팔 점 팔 리터가 나오죠. 그죠? 사십팔 점 팔 리터. 이거는 한 사십구 리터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구하시면